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 오늘은 풀무원 당뇨 환자용 식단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광고 영상입니다. 그렇습니다. 당뇨 환자용 식단인데요. 풀무원에는 디자인밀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그렇다면 그 디자인밀은 무엇이냐? 디자인밀은 기본적으로는 개인 맞춤형 식단 구독 서비스인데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개인의 영양 상태까지 진단해서 건강관리까지 실천할 수 있는 통합 헬스케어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죠. 환자용 식단 구독 서비스. 이제는 아주 낯선 단어도 아니잖아요. 식사 구독 서비스, 식단 구독 서비스. 환자가 아니더라도 요즘 가족 인원이 워낙에 적다 보니까 음식 준비하는 게 경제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잖아요. 환자 가정이 아닌데도 식단을 구독해서 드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모양이에요. 그런데 특히 환자분 경우에는 양부터 시작해서 들어가는 재료들에 대해서 상당한 고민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하시는 게 너무 힘드실까봐 풀무원에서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연구하고 고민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니까요. 환자 가족분들께서는 환자만 신경 쓰시고 식단은 풀무원에게 맡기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풀무원은 당뇨 환자하고 암 환자한테 좀 진심이라서 한국당뇨협회와 대한암협회에도 후원 중이라고 합니다. 괜찮은데요. 그렇다면 디자인밀 당뇨 환자용 식단에는 어떤 식단들이 있을까요? 현미수수밥과 삼삼숙주 불고기, 귀리보리밥과 마파두부 소보로, 기장 렌틸 콩밥과 안동식 표고버섯 찜닭, 귀리보리밥과 칠리두부 소보로, 현미수수밥과 영양수삼 찜닭, 기장 렌틸 콩밥과 오크라 표고제육 불고기, 현미수수밥과 계란두부 소보로, 기장 렌틸 콩밥과 데리야끼 연근치킨, 귀리보리밥과 토마토 제육불고기. 현재는 이렇게 9개 식단이 있고요. 여기에 3가지 추가 식단이 있어서 12가지 식단이라고 하거든요. 그 안에서 본인이 좋아하시는 식단만 연이어서 주문하셔도 되고요. 풀무원 디자인밀에서 추천하는 그런 식단으로 받아서 드셔도 됩니다. 식단이 다양하니까 그 안에서 이제 골라 드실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요리가 어려운 것보다 어떤 요리를 할지 선택하는 게 더 어려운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먼저 고민해서 먼저 만들어 놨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기특하지 않습니까? 이 제품이 냉동 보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서 좋고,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를 사용한 조리를 하기 때문에 또 그 점이 상당히 편리한 것 같습니다. 신년 계획들 어떠셨습니까?
신년에 올해 목표를 당뇨 관리로 잡으셨으나
조금 느슨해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조금 덜 어렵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 나왔으니까요. 한번 유심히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식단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211 식단이라고 해서 익힌 채소 2가지, 단백질 1가지, 통곡물 1가지 이렇게 해서 211 식단이거든요. 거기에 이제 맛이 없을까봐 무화과하고 건포도에 조금 미량으로 있다라고 하는 그 알룰로스를 이용하고 해서 맛을 내고, 그리고 반찬 만들 때는 올리브 오일을 이용해서 만들었다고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식단 6개가 한 패키지로 배송이 오는데요.
든든합니다. 뭘 먹을까요? 좀 혈당이 너무 안 오를 것 같은 제품을 고르는 건 너무 풀무원 편을 드는 것 같고, 혈당이 조금 오를 것 같아 보임직한 것을 한번 골라볼까요? 이 6개 중에 제육 불고기를 하겠습니다. 두부가 베이스의 재료인 걸 먹으면 너무 안 올라갈 것 같은 거를 먹은 것 같잖아요. 그렇게 잘 만들었으면 제육 불고기 먹어도 잘 안 올라가겠죠. 저의 선택은 제육 불고기를 택하겠습니다. 기장 렌틸 콩밥과 오크라 표고 제육 불고기를 골랐습니다. 오, 개별 포장이 되어 있네요. 채소찬 2개를 전자레인지에 같이 집어넣고 4분에서 5분, 그리고 밥과 반찬은 한 번에 집어넣고 그냥 5분, 4개를 한 번에 집어넣고 돌릴 경우에는 7, 8분. 간편식이 요즘 많이 나왔어요. 간편식이 뭐냐면 두유처럼 휴대하기 편하게 밀폐 용기에 들어있는 음료 형태의 제품인데 영양소를 골고루 잘 넣었기 때문에 식사 시간이 텀이 있을 때 간식으로 드셔서 공복을 채우셔도 좋고 끼니로 때우셔도 되거든요. 이 제품이 풀무원에도 나왔네요. 케어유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리가 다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선 마음에 듭니다. 이 간편한 부분에 대해서 저는 높은 점수를 쳐드리거든요. 보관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냉동 보관이니까 쉽게 보관할 수 있고, 그리고 조리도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니까 용이하고, 이 부분에서 저는 아주 높은 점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봐야죠. 먹는 식사의 순서, 식이섬유 먼저, 단백질, 그 다음 탄수화물이 되겠죠. 순서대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당근도 있고 뭐 또 좀 있네요. 오, 맛있어. 이게 무슨 맛이지? 오, 가지 요리 맛도 좀 나는 것 같으면서 이거 엄청 맛있는데요? 이게 딱 밥에다가 이렇게 살짝 해서, 이건 밥이랑 먹어야지. 밥 먹는 순서고 뭐고 이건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습니다. 아우, 글쎄, 아주 좋습니다. 환상의 맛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제육 먹어볼게요. 제육. 고기도 밥하고 한번 살짝 비벼서. 뷰티풀, 뷰티풀. 근데 이게 진짜 맛있네. 또 맛있다고 먹다가 신나가지고 얘기 안 하고 마녀한테 한참 혼날 뻔했는데요. 이 풀무원 디자인밀에선 지금 현재도 정기식단 할인을 진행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더해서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서, 그리고 또 고정 댓글을 통해서 들어가시면 14%의 추가 할인 쿠폰을 주신답니다. 그 쿠폰이 10만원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하고 있는 할인에 그 할인을 빼고 14% 할인이 된다가 아니고 추가로 14%입니다. 그러면 꽤 괜찮아요. 그렇죠? 기존의 할인은 그대로 다 받고, 그리고 거기에 추가로 14%의 추가 할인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상당하지 않습니까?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드리지 않고서 영상을 끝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깨끗하게 싹싹 비웠는데요. 안 그래도 당뇨 걸려갖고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는데 이거 먹으면 안 된다, 저걸 먹어야 된다 막 그래서 복잡해 죽겠는데 그 얘기를 듣고 어떻게 한번 해보려고 그랬어요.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요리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그냥 진짜 뻥뻥뻥뻥 엄청나게 머리가 복잡할 거거든요. 그래서 쉽게 포기해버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당뇨가 심해지면 여러분만 고생하는 게 아니고 주변 모든 사람을 괴롭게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근간을 잘 잡는다랄까? 기초를 잘 잡는 거예요. 이런 음식들이 나한테는 괜찮구나. 사실 그렇게 어려운 것도 없네. 이런 종류로 먹으면 되네 라는 그런 느낌을 빨리 받으시면 좋은 거거든요. 빵하고 음료수야 당연히 못 먹는 건데 그거 말고 음식 중에서 좀 예상외로 괜찮은데 하는 음식들이 많아요. 그리고 예상외로 절대 먹으면 안 되는 것들도 있고 이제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숙지를 하셔야지 혈당 관리에 노하우가 생기고 훌륭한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때 그 처음에 당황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그 순간을 짧게 만들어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런 식단 구독 서비스, 이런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풀무원 당뇨 환자용 식단 관심 있게 보시고 좋은 기회이니까 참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 잘 먹었습니다.